엔딩 포즈.
내 취향을 뭐라 하지 마시고.
너무 많이 먹어. 아, 어디 있어? 내 몸쪽에 있어. 아, 저기 있다. 아니야, 개꿈. 왜, 나 가이드 해줘. 이 앞에 계속 가면 이게 시계탑이 나와. 이 커피숍 친구들이랑 왔어 또.
너무 귀엽다. 아, 나 펜 사고 싶은데.
빼라지 말이야.
아, 너무 예쁜데, 이거.
야, 완전 더 큰데? 똑같은 물건이 더 싸면 짜증나는데. 와. 저기요.
여기
제대로 안 된대요?
원래 이렇게 많이 났어?
내가 이렇게 남편이 이렇게 학교 다녔어. 이런 식으로 봐봐. 이렇게 맨날. 저 결혼했어요.
Is the 11th month of the year, and it was the 11th hour of 11th day of 11th month that the World War I ended by the United Nations. At 11 o'clock on the Monday morning, the gun fell fired. Every year remembers to remind of this event.
네가 한 거 어딨어, 희연아?
와, 혼자.
이거야?
저 위에 가니도.
이거야, 시안이 거? 이거 뭔데? 이거야, 이거? 글씨가 참.
어떤 게?
뭔가 이상한데 얘? 핫봉. 이거. <laughs> 우유.
쟤는 호떡.
호떡같이 생긴 게.
넌 붕어빵을 챙긴 게.
아빠 빠이빠이.
잘 가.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문자해.
엄마 거기
잘 가.
빠이빠이.
Remember, this is a public space, so you will be sharing the space.
음.
Molecules in your body get like, Wait, does it feel weird?
어, 너무 신기하다, 근데.
A little bit tough and your brains are working hard, don't worry. Where you are not
엄마 이거 빼봐, 엄마 이거.
그치?
뭐 초딩이 그린 그림이야?
어. 너무 큰데? 점점 커지는데? 기기야, 너 생일 그거 어디였어, 다?
Happy. 자기야, 물티슈 갖고 올까, 몇 개?
쓰레기통도 갖고 와야 돼.
아, 내가 갖고 올게.
Guys, you got the evil one. Are we going clockwise or anti-clockwise? Shiny girl! Shiny! Shiny! You got her shoes? You got her shoes? And they're actually shoes.
야!
Mickey, it's got it. It looks like Mickey. Mickey, it's two Mickeys. Mickey. Is this three Mickeys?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여기가 연하 사람들이 많지.
Potato, potato.
덜 이거
아빠 너무 빨리 갔다.
자기야. 아, 이런 걸 하나씩 산다는 거지. 이쪽으로 쳐다보세요.
하나, 둘, 셋.
야, 도대체 입장권은 어디에 쓰는 거야?
아니 나 뭐 먹고 싶은데 먹는 걸 안 팔아.
돈가스 사왔어? 아니 아니. 내가 배부르지 이제. 감자 먹어도 되겠지.
이거 갖고 배부르겠어?
밥 먹어야 되는다고?
치즈 냄새가 있는 너무 느끼한 냄새 나.
그래?
먹으면 안 그래.
치즈맛.
비키. 비키다, 비키. 비키야, 비키, 자기야.
<laughs>
그냥 과자 사 먹어. 저 4,000원인데.
5,000원, 5,000원.
이거 얼마야?
10,000원.
10,000원.
Later? 되게 오래 같이 살았나 보다. 야, and this one <laughs> seafood.
마늘빵이네.
맛있겠다 그러면.
그러니까 발라야지 마늘빵이야.
신기하네 그러면.
너 먹어보지 않았어?
기억도 안 나지. 어? 이게 뭐야 그러면? 이게 블루치즈야?
껌 껍데기.
아,
다른 것도 근데 안 캐나네.
되게 이국적인 맛이야. 맞지? 되게 외국 맛이지.
네가 먼저 먹어봐. 얘 먹었잖아.
먹고 있어, 이미. 얼마나 맛있는데, 그지? 먹지 마, 아까워.
파마산 치즈.
어. 야, 이게 미트볼이야?
이연아, 이연이 이거 맛있잖아. 여기 밑에 이렇게 생겼다. 근데 내 거 신기하지?
아, 밑에 볼이라고?
근데 젤찌기 한번 찍어.
야, 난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작은 거 산 거 아니야?
아니, 애기 걸 줬어. 심지어 이거까지 줬어.
아, 진짜?
응, 심지어 간식도 보여줘.
<laughs> 야, 아니야, 잠깐만. 니네 무슨 초등학생이야?
퓨들은 보내줘.
저건 또 뭐야? 야, 근데 아니 귀엽다. 아이고야.
그거 알아?
응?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어, 저.
오, 괜찮다.
아, 내가 좀 잘했어, 이거는.
선생님 몇 명한테